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수요일 아침 일찍 서해안으로 출조하시는 분들은 미끄럼에 대비한 안전장비를 갖추셔야겠습니다. 수요일 새벽까지 충청남부와 전북 북부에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새벽에 그치겠지만 갯바위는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은 전국 대부분 해역의 날씨도 맑고 바다 낚시 지수도 좋아 출조할 맛 나겠습니다. 또 오월까지 봄 도다리 피크 시즌이라고 하니까요. 남은 오월은 도다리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낚시 지수는 서해안부터 보겠습니다. 대부분 보통에서 좋음 지수를 보여 긍정적인데요. 다만 새벽까지 내린 비와 해무로 인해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해무가 피어오르는 날은 확실한 조과를 기대하긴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남해안은 거문도에서 나쁨 지수를 보이지만 조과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대부분 포인트의 바다 낚시 지수가 보통에서 좋음을 보이겠고요. 나쁨 지수를 보이는 거문도도 대상어를 감성돔과 우럭으로 잡으시면 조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동해안은 물결이 영 점 오 미터 내외로 안정적이고 바람도 캐스팅하기 좋을 정도로 불겠습니다. 다만 울진 후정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 땐 초속 십 미터까지 부니까요. 바람에 대한 대비를 하시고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는 바다 낚시 지수도 좋고 수온도 많이 올라 다양한 돔 종류를 만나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조과를 높이기 위해선 출조 전 지난 삼 일간의 수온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 낚시 지수였습니다.